물냉곱빼기 플러스 비냉곱빼기 플러스 만두 한 판 플러스 고기 한 판 가능?
불가능.
자, 육쌈냉면에 냉면 곱빼기 2개와 고기 140g.
요 고기 플러스로 제일 많은 겁니다.
예, 그리고 만두, 고기 만두 한 판. 요거 혼자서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저희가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자, 시간 제하죠?
1시간 안에 한번 먹어보시죠.
저는 30분 컷 내보겠습니다.
예.
야.
준비, 시작.
오케이.
바로 시작하네.
자, 요거 참고로 냉면은 육수까지 다 마셔야 됩니다.
와!
하드 난이도야 이거.
근데 보기에는 그렇게 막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.
아, 진짜? 이거 곱빼기 근데 양 개 많아.
그러니까 근데 면이 엄청 많긴 해.
이거 거의 짜장면 곱빼기 수준이라고.
이거 봐봐요. 이게 여기 면이 진짜 이거 그득그득해요, 진짜.
냉면 곱빼기가 은근 빡세요.
개빡세. 근데 이거 국물까지 다 먹어야 되잖아.
아, 초대리! 초대리!
나 초대하는 거야, 리재영을?
야, 물냉부터야 비냉부터야 국물이?
그런 국물은 없긴 해.
그렇지.
네가 만들어봐.
난 물냉.
난 따를 뿐.
아, 가위로 한번 잘라야 되는데.
잘려서 오지 않았을까? 여기 보면 약간 좀 잘린 자국이 있는데?
잘려서 왔네. 잘려있다, 잘려있다.
똥개 훈련시켜?
갖다 달라고 한 적도 없는데.
<laughs>
<laughs> 오, 많긴 하다. 많긴 해.
야, 시원하다 근데.
와, 야, 이거 뭐야, 씨. 이거 거의 비빔면이잖아.
와, 시원하다.
자, 저는 고기랑 같이. 야, 어떻게 냉면이 이렇게 퍼지냐?
미쳤어.
와, 이 무더운 여름 냉면 좋다.
냉젓, 냉젓.
응?
응?
응? 그러니까 차가운 게 건강에도 좋대.
응?
냉젓. 응? 응? 내도 어디 고기 한번 먹어보자. 고기랑 같이 이렇게 면 들어서 먹은 거 아니야.
그렇지.
근데 참고로 제가 하나 말씀드리자면, 제가 육쌈냉면 곱빼기를 먹어봤어요.
예. 예.
이거 냉면만 먹어도 좀 배찹니다. 포만감 들어요.
아, 지금 좀 없어야 되거든? 아, 근데 한 그릇이 더 있네?
만두도 한번 먹어보자. 두 개씩. 만두는 그냥 일반 만두?
아,
와, 이거 냉면 진짜 곱빼기가 그 원래 곱빼기라고 하면 한 1.5배 정도 되잖아. 1.5배에서 한 1.8배 사이. 이건 진짜 2배 같아.
그러게. 왜 이렇게 많냐 이거?
그러니까.
근데 사실상 그 용어의 의미를 정확히 하려면 2배가 맞아요.
형, 그러면 곱창 곱빼기는 먹으면 고기 뺏어서 오겠네? 곱빼기니까?
곱창 곱빼기로 시키면 안 되겠네.
곱창 곱빼기 시키면 안 돼.
와, 벌써 물냉면 다 먹었어.
얘 뭐야?
오!
얘도 다 먹었어.
어?
형만 못 먹었어.
아니야. 미친. <laughs>
<laughs> 육쌈냉면이 무난하긴 하다.
냉면 맛도 그냥 진짜 그 대중적인 그 식초 육수의 그
맞아.
누가 먹어도 그냥 맛있다고 할 냉면이야. 육쌈냉면이 언제 처음 나왔냐? 거의 한 10년 좀 넘은 것 같은데?
10년 넘었지.
어, 그래?
나 고등 때도 있었나? 있었던 것 같아.
10년은 무조건 넘었고.
그때 이거 되게 혁명적이었는데. 양념된 이 고기랑 냉면이랑 같이 먹는다?
그렇지. 우리가 이제 갈비집 같은 데 가면 냉면 후식으로 시켜서 고기랑 같이 먹잖아요.
맞아.
거기서 아이디어 얻은 것 같아.
오케이. 면은 거의 다 먹었고, 비냉. 아, 효율적으로 이 물냉 육수를 여기다 넣어도 되잖아.
넣어도 되지.
그치. 그 효율적이지.
효율적이다.
나도 이거 조금 남은 거 넣어야겠다.
아, 근데 배가 차네요, 확실히.
그렇지. 냉면이 차가우니까 먹으면 배가 차가워지지.
산다니까.
배가 차지.
이거 물냉 하나만 먹어도 별차. 넌 별차?
나도 지금 물배 살짝 찼어. 물배.
아,
아, 그렇죠. 물냉면을 먹었으니까요.
비빔배가 차진 않죠.
예.
이제 비빔배 차겠네 이거 먹으면.
그치. 이거 잘 안 섞인다.
소스가 좀 돼지.
어.
다대기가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좀 허여멀건하냐?
어, 좀 허여멀거네. 육수 넣어서 그런가?
근데 다대기가 잘 안 비벼지고 다 대기하고 있어서 그런가? 이렇게 비벼줘야 되는데. <laughs> 응? 아, 좀 양념이 좀 부족한 느낌 아니냐?
다대기가?
그 약간 고소한 맛도 있네.
식초도 좀 더 뿌려야겠다. 1, 2, 3.
아, <clears throat> 나 비냉 갑니다.
오, 아, 셋 다 성공은 하겠다 이거는.
아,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어요.
아, 진짜?
와, 나도. 야, 배불러.
나도. 야, 이거 양 미쳤어. 아니, 그 면 봐봐. 이만큼 들어있어, 진짜로.
와, 미쳤어, 형. 진짜 먹어봐.
아씨. 쉽지 않을 거라고 예상했지만 이거 위기감까지 좀 느껴지는데?
위기감?
아, 다대기가 여기, 응?
뭐야, 다대기 거기 있었어? 나도 이거 있는 거 아니야?
잘 섞어야 돼.
실제로 다대기가 이 밑에다 대기하고 있었어. 잘 섞어야 되네.
무 같은데 막 묻어있다니까, 밑에랑. 오케이, 비냉 출발한다.
많다. 와, 얘 거의 다 먹었어.
와!
이 냉면이 진짜 빨리 질린다. 많이 먹으면.
이거는 물림 테스트 몇이야?
물림지수가 10까지 있습니다. 1부터 10.
네, 물림 지수 1부터 10에서 10.
이거 7 이상 돼, 물림지수.
우와!
냉면 되게 빨리 물리더라고. 이 면 식감이랑 이런 게. 내가 옛날에 집에서 냉면이 너무 먹고 싶은데 비냉도 먹고 싶고 물냉도 먹고 싶은 거야.
어.
두 개를 시켜서 먹었어.
음.
근데 두 개를 먹으면 좀 맛있게 먹는 느낌은 아니더라고.
음. 음. 비빔면이 몇이야?
비빔면 더 세.
교촌 그 옥수수치킨은
9.
10은 있어?
청계탕.
<laughs> 통백장. 시간적 여유는 좀 있으니까 저는 천천히 좀 먹어도 될까요?
네.
여기 봐봐. 고기 끝!
냉면 끝.
와, 어떻게 고기 남은 걸 그냥 그렇게 먹냐?
아, 근데 냉면이니까 몸이 안 덥다, 야. 오히려 추운데?
냉면이 그런 효과가 확실히 있네.
체온을 좀 낮춰주는?
고기 끝.
미친.
너 좀 배부르다.
만족 끝. 자, 다 먹었습니다. 저 19분 정도 걸렸네요.
와!
음료수나 좀 마셔야겠다.
19세네, 이거. <laughs>
그때 구독자분이 선물로 주신 음료수 먹어야겠다.
어우, 나도 좀 이따 그거 먹어야겠다.
이게 좋은 게 저번에 내가 먹다가 남겼는데도 불구하고 뚜껑을 닫을 수 있어가지고 캔인데도 유지될걸?
탄산 유지돼?
한번 실험해볼까?
먹어봐. 오! 꽤 됐거든요, 이거 먹은지? 어때?
꽤 살아있어.
뭐 꽤 살.
조금 빠지긴 했어.
깝이다.
와, 배부른데, 나?
배불러.
에이, 김경원은 물냉 곱빼기 비냉 곱빼기 만두 한 판 고기 한 판도 못 먹는데요. 못 먹는데요.
아, 이건 먹어야겠다, 진짜. 개킹 받네.
<laughs> 김도윤의 성공은 자명하고 형도 성공이야. 다만 좀 걸릴 뿐. 배를 어루만진다고 지금 벌써?
아, 나 좀 많이 배부른데?
응?
<laughs> 냉면 진짜 딱 한 그릇 먹었을 때 맛있는 것 같아. 더 먹을 수는 있어도 맛있게 먹기 힘들더라고. 오, 도윤. 오, 도윤.
오!
오, 도윤. 오, 도윤.
와, 빡세다, 빡세.
아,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?
그걸 이렇게 젓가락으로 살짝 긁어서 먹어야지. 모자는 내가 잡아줄게.
응, 그래.
<laughs> 젓가락으로 긁어. 그렇지. 끝! 김도윤 끝! 다 먹었지. 입에 있는 것도 거의. 23분 35초 정도 걸렸습니다.
와, 진짜 배부르다.
형도 근데 꽤 많이 먹었는데?
와, 야, 이거 진짜 배부르다.
아, 거의 다 왔네.
고기도 딱 한 조각 찌끄레기 남았는데?
아, 근데 국물이 관건이다.
와, 근데 마지막에 국물 먹을 때가 확실히 배불러요.
형 고기 끝!
끝.
형도 잘하면 30분 안에 성공 가능하겠는데?
오!
26분이야 형. 30분 안에 할 수 있어?
나 그런 거 관심 없어.
<laughs>
난 실패만 안 하면 된다는 주의야.
성공만 해.
와, 아니 나 많이 죽었다. 와, 진짜 배부르다.
아 진짜?
어.
아, 진짜 개배부르다니까.
아, 진짜로 한 개야 거의.
아 진짜? 이거 먹고?
어.
아니 진짜 배부르다니까 재영아.
형 비빔면 형 5개 먹은 5개에다가 저 만두 비비고 만두 한 팩 먹었는데? 근데 곱빼기가 비빔면으로 치면 몇 봉 정도 되려나?
한 두 봉 되지 않을까?
두 봉은 되는 거 같지?
응.
비빔면 4봉에 만두에 고기까지 먹는 거네 거의.
네 봉에 만두에 국물까지 먹는 거니까.
와, 이거 국물이 진짜 관건인데.
국물 개 많네. <laughs>
국물 개 많아 진짜.
어떡하냐?
크게 들이키는 게 나아. 한 3번 크게 들이키면 끝나지 않을라? 3크벌.
3크벌?
3번 크게 벌컥.
30분 되면 딱 이제 들이키자 한 입.
20초 뒤에.
아, 왜 부담감 줘.
아, 약간 이렇게 전략 세워서 하는 거야.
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 해야 돼. 큐!
큐! 가자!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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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좋았어!
많이 많이 빨았어.
와, 진짜 세다. 아, 빨리 먹어야겠다.
오.
오, 세진다 세진다. 와!
좋았어. 마지막 벌컥 하면 끝날 것 같은데. 아, 좀 남았다.
아, 한 번만 더. 젓가락 젓가락. 야, 모자 잡아줘라.
그리고 긁어.
와.
가자! 죽여야 돼!
쭉쭉쭉쭉. 아, 좀 건더기가 좀 있네.
근데 세진다 형 지금. 얼마 안 남아서.
오호호호호호호. 오호 오호호호 오호호호 오호호호.
와! 아! 좋았어!
만두 하나 남았어. 와!
와. 와, X나 배부르다.
와!
야, 이게 시간은 얼마 안 걸렸는데 이 순간 데미지가 엄청 센 것 같아.
아, 코코 났어 진짜.
와, 진짜?
응.
형 한 31분 지금 37초. 다 먹으면 32초, 아니 32분 정도 되겠네.
아, 내가 코코 났어.
예.
여기 떨어.
어?
여기 떨어.
아니 몸이 떨려 이거 차가워서.
와, 32분 만에 다 먹었어.
다 먹었어.
와, 진짜 고급다. 아, 배불러.
자, 그래서 오늘 육쌈냉면, 비냉곱빼기, 물냉곱빼기, 고기 140g, 만두 한 판 그 세트를 저희 3명 전원 다 가능 불가능? 가능으로 성공했습니다.
예. 아, 나 생각보다 진짜 너무 힘들었어.
와.
아.
형이 이 정도 배불러 할 정도면 요거를 성공하실 분들은 그렇게 많이는 있진 않을 것 같아요.
진짜 배부른 거야.
냉면이 또 잘 물리는 걸 감안하면.
맞습니다.
자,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